디에스에이 임대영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구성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 경찰 일 차, 아, 이 차 면접 대비 무료 오티 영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이제 밀착 코칭반과 일 대일 어, 온 오프라인 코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린 게 일 편 있었고, 그 다음에 경찰 면접의 기본적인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번 영상은 이제 구성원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구성원리에 대한 설명인데, 자, 보십시오. 제가 이제 국가주도하에 이 정성평가 시험이 아무래도 사람이 채점하다 보니까 이 정량평가 시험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많으니까 이 표준화 작업을 했어요. 국가주도하에서 엔씨에스라고 하고, 그 표준화 작업에 참여했던 개발진들이 사실은 경찰 면접 개발진하고 동일합니다. 국내에. 그래서 그걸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사실은 경찰 면접도 엔씨에스 기반, 어, 면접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벗어나지 않고, 그래서 엔씨에스 기반 심층 면접에서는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 경험 면접, 상황 면접, 토론 면접, 피티 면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알 수 있는 건 경험, 당신이 이러저러했던 경험에 대해서 얘기해 보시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합격하고 난다면 우리 직업을 할 때 요런 요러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어떻게 대처할래요? 상황 설정. 그 다음에 이제 시사 이슈에 관련된 토론 주제를 주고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토론해 보세요. 이러고. 그 다음에 어떤 주제에 대해서 발표하는 면접이 있어요. 요 네 번이고, 경찰직은 사실은 경험, 상황, 토론 요 형태만 합니다. 피티는 없어요. 피티는 없는데, 토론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형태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인지하기에는 토론을 한 적도 있는 것 같고 안 한 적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어, 토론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면접관이 쭉 앉아가지고 면접관이 주도하에서, 어, 사회자 역할을 하면서 질의응답식으로 할 수도 있어서 그것도 넓은 범위의 토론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토론을 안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토론을 했을 가능성도 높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심층 면접에서 답변의 형태에 따라서 두 종류로 분류를 합니다. 답변이 설명문을 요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뭐냐면 직무 지식에 관한 질문들, 어, 정당방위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보시오. 설명문을 요하는 거죠. 그거는 이제 지식 자체를 검증하는 건데, 사실은 이거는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아무런 비중이 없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필기 시험을 통해서 지식 자체를 검증하는 필기 시험을 벌써 통과한 분들이거든요. 어, 그래서 심층 면접은 채용 프로세스에 있어서 필기에서 검증하지 못하는 부분을 보완적으로 검증하는 최종 단계이기 때문에 필기에서 검증한 지식 자체를 다시 심층 면접에서 물어봤는데 대답 못했다고 해서 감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채점표에 보면 직무 지식 부분은, 직무 지식 부분은 필기에서 벌써 검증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자체로는 감점을 못 줘요. 근데 예를 들면 정당방위 요건이 뭔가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불안한 증상을 많이 보이면서 그 다음 질문들 취미생활 뭐예요? 이런 것까지 답변을 못했다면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점을 줄 수 있어요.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자체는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그렇게 비중이 없어요. 그 다음에 선택과목제라서 더 그래요. 선택과목제인데 특정 삼법을 면접에서 체크를 하겠다 이래버리면 그거는 소송을 걸어도 할 말이 없게 돼요. 그럼 선택과목을 애초에 안 했어야지. 맞잖아요. 그거는 삼법을 하지 않은, 선택하지 않은 분들에게 치명적으로 데미지를 주는 거라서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감사에 걸려요. 그러니까 고시학원가에 보면 필기 과목 선생님들 중에 보면 자기들이 삼법 강사라서 면접에서 삼법 물어보지 않느냐, 이게 안 물어보면 불이익이 있다는 이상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그걸 그렇게 절, 그 절차를 진행했다면 그 청에서 감사에 걸립니다. 백 퍼센트 걸립니다. 이거는 뭐 걸려도 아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애초에 선택 과목제를 안 했어야죠. 그러면 그 선택 과목제를 해라고 해서 사회를 선택하거나 뭐 국어를 선택한 분은 그 뭐 아무 본인은 본인의 잘못도 아닌데 면접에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런 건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시사 이슈 있죠. 유비쿼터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거 설명문이거든요. 유비쿼터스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거, 이건든 시사 상식에 관한 거는 감점할 수 있느냐? 요건 조금 애매해요. 요건 이제 필기에서 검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비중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의 핵심적인 거는 요거예요. 논술이라고도 하고 논설이라고도 하는데, 논하여 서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술 그 질문에는 반드시 갈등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갈등에서 너는 어떻게 행동하겠느냐, 어떻게 대처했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갈등은 내적 갈등이 있고 외적 갈등이 있어요. 내적 갈등은 나와 나가 부딪히는 거예요. 내가 혼자서, 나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친구랑 밥 먹으러 가는데 저, 아까 저번 시간에 설명했듯이 내가 일단 오늘 짜장면이 좋을지 돈가스가 좋을지 계속 고민하고 갈팡질팡해요. 내적 갈등이에요. 이러한 내적 갈등의 해결 기준점이 인생관이에요. 그러니까 심층면접 요즘에 막 보면은 인생관과 직무 가치관을 철저히 검증하겠다 이러잖아요. 근데 다른 곳에 보면 면접 강사분들이 인생관이 뭔지도 모르고 직무 가치관이 뭔지도 명확하게 설명을 못해요. 그거 한번 설명해 보라고 하세요. 물론 이제 이 영상 오픈하고 나면 설명한 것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 직업을 할지 아니면 그냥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지, 경찰 시험을 준비할지, 취업을 할지, 내적 갈등 여기에 대해서 결정하는 인생관. 나는 어 그래 나는 물질 추구 아니야, 나는 우리 공익사회를 위해서 조금 더 헌신하는 삶을 살고 싶어, 뭐라는 기준점이 있겠죠. 가치 기준점이. 그 다음에 내적 갈등을 바탕으로 나의 인생관의 기준점을 바탕으로 외적 갈등을 해결해요. 자, 내가 이제 아 그래 오늘은 돈가스야. 그리고 친구들 물어보니까 아, 짜장면도 나오고 뭐 떡볶이도 나와요. 이 친구들 설득해야 돼요. 아, 떡볶이는 돈가스 분식인가요? 뭐 한식. 네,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해요? 나는 일단 내 포지션 정해졌고, 그 다음에 나의 기준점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 나 아닌 시스템, 타인 또는 시스템이에요. 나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게. 그때는 어, 경찰이 되고 나면 직무 가치 기준점이 이 행동의 결정 기준점이 돼요. 그러니까 직무 가치관은 인생, 본인의 인생 가치 기준점으로부터 도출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는 저희, 저희 이제 제가 개발한 심층 면접 프로그램에서는 어, 제가 질의응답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걸 자연스럽게 도출해서 연결할 수 있게끔 제가 온라인 전화 코칭 할 때도 단순한 내용을 첨삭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질의응답을 통해서 요게 자연스럽게 도출되도록 제가 코칭을 해드려요. 예. 네이버 디에세이 컨설팅 카페에 들어오시면 수강 후기가 있거든요. 거기 일 대일 코칭 수강했던 분들 수강 후기를 보세요. 그게 반, 단순한 내용 첨삭이라면 그렇게 수강 후기를 적지 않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심층 면접 절차가 개인 면접 파트, 내적 갈등을 검증하는 개인 면접 파트를 먼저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집단 면접 해야 되고, 개인 면접 파트를 진행한 면접관이 그대로 집단 면접 때 다시 투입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유기적인 연결성을 파악할 수 있어요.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성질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나는 개인으로서 나가 있고 가정의 일원으로서 또는 이제 경찰이 되면 경찰 조직의 일원으로서 공동체에 나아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는 개인으로서 순수한 내가 개인으로서 욕구하는 나가 있고 공동체 속에서 만들어지는 상이 있어요. 근데 이게 괴리가 심할수록 안 좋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중간자적 포지션이 있죠. 그래서 개인으로서 나에 관해서 질문하는 것들이 있고, 공동체 속에 너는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에 관해서 질문하는 게 있어요. 인간관계론에 있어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너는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 속에서 너는 어떠한 상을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어, 이러한 식으로 이 심층면접 구성 원리를 간략하게 설명드렸어요. 간략하게 설명드렸고, 좀 더 깊이 있게 설명드리는 거는 요게 거의 주가 되는데, 요거는 자소서, 사전조사서 있죠. 자소서가 아니에요. 사전조사서 무료 특강 때 보다 상세히 구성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